4위 싸움. 아, 형한테 이제 궁금한 것도 굉장히 많은데 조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토트넘과 아스톤 빌라가 이번 주말 경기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6점짜리 맞대결이고 지금 토트넘이 한 경기 덜 치른 가운데 5점 뒤져 있거든요. 이 경기 이기면 결국에는 이제 2점 차로 붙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지금 아스톤 빌라와 토트넘 라인업만 놓고 보면 어디가 조금 우위일까요?
요즘 기세만 놓고 보면은 그래도 에스턴 빌라가 더 좋긴 하죠.
아, 여기도 무서워, 무서워.
예, 그러니까 에스턴 빌라가 사실 이번 시즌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에메리 감독 부임하고 나서의 성적이 굉장히 좋긴 하거든요.
예. 아, 에메리. 그러니까 승률 되게 높잖아요, 에메리 감독이.
그렇죠. 이미 지난 시즌에도 에메리 감독 부임한 기준으로는 프리미어리그 3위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번 시즌 도리어 경기당 승점이 지난 시즌보다 더 좋아요.
어,
지난 시즌 3위였는데 1.96점이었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이 2.05점인가 뭐 이 정도 나와요.
네네. 더 늘었네, 더 늘었어.
예, 그러니까 더 승점을 잘 획득을 하고 있는데, 근데 에메리의 에스턴 빌라가 홈에서는 유난히 강했지만 홈에서 계속 연승 기록 세우고 이랬었잖아요.
네. 음. 네네.
근데 원정에서 조금 약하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와킨스가 미쳤습니다.
아, 와킨스 요즘 왜 이렇게, 아니, 와킨스 공격 포인트 때려박는 거 보면 진짜 왜 이렇게 잘해요, 갑자기, 와킨스.
지금 그가 와킨스가 공격 포인트 1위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득점 2위에 도움 1위인데 와킨스가, 근데 와킨스가 홈보다 원정에서 더 골을 넣고 있어요.
어,
이번 시즌 홈에서 7골이고 원정에서 9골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드와이트 요크 이후 1997-98 시즌 그때 9골 넣었었는데 그러고 나서 가장 많은 원정골을 넣고 있는 거예요. 빌라 선수는.
어, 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에스턴 빌라가 최근 들어서 원정에서도 승리들을 거두면서 지금 에스턴 빌라가 상당히 무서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아, 네. 일단 지난 경기는 토트넘이 굉장히 어렵게 치렀거든요. 일단 1차전에서는.
네, 네,
그래서 이번에 2차전은 진짜 4위 또 뭐 챔피언스리그 티켓 걸고 굉장히 또 중요한 경기인데 이번 맞대결에서는 좀 어떤 경기가 펼쳐질까요? 그래도 토트넘은 그래도 이번에 조금 다 돌아왔잖아요. 어느 정도. 예, 우도기도 좀 예정돼 있고.
네, 네.
예, 어떻게 보십니까?
상당히 치열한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진짜 양쪽 다 라인 미친 듯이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라인 높은 팀이 에스턴 빌라예요.
아, 재밌긴 할 것 같아. 예.
그리고 2위가 브라이턴이고 3위가 토트넘이거든요.
음,
그리고 오프사이드 가장 많이 얻어내는 팀이 에스턴 빌라고 2위가 토트넘이에요.
진짜 비슷해.
예. 둘 다 하프라인에 라인 올려놓고 경기하거든요.
그냥 막. 예, 예.
그래서 지난 양팀 맞대결도 되게 위험한 상황들이 양팀 다 계속 많이 나왔어요.
아, 많았어요, 많았어요. 아, 많았어, 많았어. 아, 맞아. 포로. 포로가 나올 수 있지 않나? 포로가?
예, 포로 나올 수 있을걸요?
포로 나와요, 포로. 예.
그때 3주라고 했어가지고 아마 그러니까 선발 출전할지 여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만은, 예.
맞아요. 이제 포로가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네. 아, 정말 치열한 경기. 뭐 중원에서 진짜 막 거칠게 막 이렇게 맞부딪힐 것 같긴 한데, 요 시점에서 요것 좀 궁금하거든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 뭐 이제 다른 팀들이 많이 읽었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좀 읽혔다고 보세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가?
뭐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읽힌 부분은 있긴 하죠.
네.
예, 그러면서 거기에 대응하고 또 이제 세트피스 할 때 일부 집중 그 공략하는 그런 모습들도 있긴 한데 빌라전에는 그거는 크게 드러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양쪽 다 라인 올려놓고 가드 놓고 <laughs> 예, 그냥 두들겨 패기하는 형태거든요.
아, 역습 뭐 뒷방 때리니까. 네네.
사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맨시티나 아스날 같은 팀들 같은 경우는 라인을 올리고 플레이를 하더라도 그래도 패스를 뿌리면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빠르게 공격을 하진 않아요.
음. 네네.
근데 에스턴 빌라랑 리버풀이랑 토트넘이랑은 비슷해요.
음.
그래서 그냥 서로 가드 내리고 때리기 때문에
누가 더 잘 때리느냐가 중요한 거지.
예, 그날 누구의 결정력이 더 좋냐 이게 조금은 승패를 가늠할 가능성이 높죠.
예. 예. 결국에는
예, 그러니까 절대 빌라가 토트넘 뭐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 그거 안다고 해서 내려서 축구 안 하거든요, 절대.
그렇죠, 그렇죠. 그냥 맞불 놓는 거죠, 서로가.
예,
그럼 결국에는 손흥민과 와킨스의 대결이 되겠네요, 이번에도.
그렇죠. 예.
아, 손흥민 제발.
그리고 이제 베일리와 베르너의 대결이 될 거고. 예,
베르너 제발 임마. 베르너 임마.
베일리도 잘하거든요. 베일리 이번 시즌 8골 8도움이에요.
예, 그렇죠. 예, 잘하는 선수니까.
예.
아니, 결국에는 이렇게 보면 되겠네. 어차피 뒷방 서로 가드 내리고 때리니까 결국에는 누가 결정력이 높으냐.
네. 그렇죠.
베르너 같은 경우는 기회가 많이 올 거란 말이죠. 어찌됐건 스피드도 있으니까.
그렇죠. 예. 아니, 왜냐면은 베르너한테 기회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상대 팀도 어쨌건 간에 가드를 내리진 않을 거라고 했잖아요. 가드 올리고 싸울 건데, 예, 아, 가드 내린다라고 표현해야 되나?
음.
예, 그렇죠.
그래서 헐렁한 거지 약간.
예, 예, 그 가드 내리고 싸울 건데, 그냥 올려서 싸울 건데, 라인을, 그렇긴 하더라도 손흥민 선수의 집중 견제는 할 거예요.
예, 예. 할 거죠, 할 거죠.
그 정도는 하거든요. 상대팀의 에이스를.
네네네. 음.
당연히 토트넘도 와킨스를 어떻게든 묶으려고 할 거고요.
그럼요. 그건 중요한 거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베르너한테 기회가 많이 나올 거란 말이죠.
예. 살려야 돼.
예.
그때처럼 1대1에서 막 5만 가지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그거 왜 제치려고 그러냐고.
예.
예.
히샬은 당분간 못 나옵니다.
예, 진짜 부상입니다, 부상.
예.
아, 그러면은 일단 뭐 이 결정력이 결국 이 승부에서 중요한 승부에서 뭐 골도 많이 터질 수 있을 것 같고, 승부처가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그 토트넘한테 조금은 나은 점이라고 한다면은 빌라가 주중에 컨퍼런스 리그가 있다는 거야. 아약스랑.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물론 빌라가 설마 컨퍼런스 리그 우승하려고 그렇게 최선을 다하진 않을 걸로 보이긴 해요.
음. <laughs> 네.
로테이션 어느 정도 돌리겠죠.
네네.
예, 그래도 어쨌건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토트넘이 더 유리할 수 있다.
분명히 드니까. 예. 아, 제발 이제 아스톤 빌라 잡아야 되는데 지금 그래도 어찌됐건 5점 차 한 경기 덜 치른 가운데 한 경기 이긴다고 치면 이제 2점 차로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토트넘 이긴다고 치면 그래도 이길지 뭐 비길지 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5점 차 종반부로 가서 좀 뒤집을 수 있다고 보세요, 토트넘이? 어떻게 보세요, 사실상?
일단 부상 조심해야죠. 현재 토트넘은 어쨌건 여전히 부상자들이 있는 팀이어서, 예, 지금도 뭐 히샬리송이 조금 장기 부상으로 아웃된 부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부상 관리를 얼마나 잘 하느냐가, 그러니까 토트넘이 depth가 얇거든요.
네. 네.
그 얘기는 저희가 많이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더블 스쿼드 자체가 되긴 해요. 토트넘이 안 되는 팀은 아닌데, 문제는 예전 감독들이 영입했던 선수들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이 맞지 않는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예, 그런 선수들이 나왔을 때 경기 격차가 커서, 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은, 예,
스타일이 안 맞는 선수들이 남아있는 거죠. 예. 네. 그런 좀 아쉬움이 있다. 그리고 토트넘은 가장 중요한 게 죽음의 4연전일 겁니다.
그렇죠.
뉴캐슬, 리버풀, 맨시티, 아스널 요 이제 죽음의 4연전. 순서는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팀을 이제 연달아 만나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때 이제 어떻게 버티느냐.
예,
요것도 이제 4위 싸움에 중요할 것 같고요.
예.
자, 토트넘의 4위 경쟁에 대한 이야기도 저희가 해봤습니다.